세상 모든 프리미엄 패딩, 더욱 프리미엄답게. 안녕하십니까, 무스너클 누님들, 폭스임팩트입니다. 예, 이렇게 무스너클 화이트 퍼, 폼폼이부터 퍼까지 리폼을 진행한 건을 가지고 누님들께 보고드린 자리를 가지려고 하거든요. 예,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퍼가 이렇게 블루폭스였거든요. 이렇게 블루폭스였는데 상당히 한 몇 년 이렇게 입으시다 보니까 변색도 이렇게 심하게 돼버리고 퍼도 전체적으로 엄청 약해져 가지고 이렇게 터지고, 털 빠짐도 당연히 이렇게 터짐으로 인해 털 빠짐도 심해지고 퍼 자체가 전체적인 감성 자체가 상당히 많이 다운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폼폼이 자체도 퍼와 마찬가지로 변색 상태가 심하게 이렇게 오고요. 많이 찌그러지고 퍼 털 빠짐도 심해가지고 폼폼이 자체의 크기도 많이 작아진 그런 상태가 되었는데, 그래서 이런 변색된 상태를 가지고 올겨울 무스너클 예쁜 패딩을 입을 수 없다는 무스너클 누님의 판단하에 저희 폭스임팩트에 이렇게 의뢰해 주셔가지고 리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리폼을 진행한 거는 약간 블루폭스랑은 조금 이렇게 다른, 많이 그렇게 혼동을 하시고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부분이 완전 새하얀 스노우 화이트와 그리고 블루폭스가 어떻게 다른지 그런 거를 조금 잘 차이점을 모르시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새하얀 스노우 화이트는 그냥 진짜 한마디로 그대로 완전 화이트 한 색상을 말하는 거고요. 블루폭스는 약간 화이트한 바탕에 그 끝쪽 부분 팁이, 털의 팁이 약간 좀 회색빛이 나거든요. 그래서 완전 새하얀 스노우 화이트보다는 조금 어두운 감성이 있는 그런 컬러의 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16cm 폭으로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컬러의 무스너클 폼폼이까지 완전 새하얗게 예쁘게 이렇게 두 개를 땅땅 만들어서 박아드리고, 16cm 폭으로 되게 깔끔하고 되게 예쁘게 정말 입고 싶은 무스너클 패딩 화이트 폭스퍼로 리폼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누리끼리한 정말 퍼 감성 자체가 너무나 이렇게 감성이 다운된 퍼를 달고 있는 무스너클 패딩, 누님들이 정말 입고 싶지 않으시겠죠. 그렇지만 요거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무스너클 패딩 자체는 퍼 자체가 완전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이걸 어찌 할 줄 모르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런 변색된 퍼 감성이 상당히 다운돼 가지고 전체적인 무스너클의 아름다운 패딩 감성 자체를 해치고 있는 상태에서 언제든 폭스임팩트에 문의 주시면 이렇게 예쁜 정말 새하얀 화이트 폭스퍼로 정말 입고 싶은 패딩, 깔끔한 패딩, 정말 새 것 같은 올겨울 다시 한번 입고 싶은 새로운 패딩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무스너클도 드라이를 잘못하신다든지 아니면 이 퍼 자체를 전체적으로 건조기에 넣고 돌려버리신다든지 아니면 세탁을 잘못하셔가지고 퍼 자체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다든지 완전히 퍼가 오그라들어져 가지고 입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이런 곤란한 상태를 맞이하셨을 때도 언제든 폭스임팩트 기억해 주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무스너클 패딩 화이트 폭스퍼 16cm 폭으로 폼폼이까지 예쁘고 새하얗게 진행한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폭스임팩트였습니다.
참아볼 수 없음에 힘겨운 눈물을 흘리죠.